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분께서요 한번 그 아플참을요 풀강까지 해보시래요. 일단 이분이 가지고 있는 게 노강이거든요. 이걸 풀강까지 달리면 되겠죠? 아플참 같은 경우에는요 이벤트라든지 각종 컨텐츠로 모아가지고 천천히 강화를 하던 아니면 한정 판매를 노려가지고, 일반적으로 아플참 파는 건요 가격이 이래요. 5개에 9,000원. 근데 한정 판매 때마다, 한 달에 한 번 하는 한정 판매 때마다 파는 거는 10개에 15,000원. 그러니까 5개에 7,500원입니다. 이렇게 사는 게 더 싸겠죠? 그래가지고 돈으로 빨리빨리 하실 분들은 이걸로 하는 편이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플참이 스트레이트 풀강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시는 분들께는요 한 묵씩, 그러니까 10개씩 사가지고 강화를 때리시는 걸 권장드리는 편입니다. 옛날에는 아플참이요 실패 시 2하락이 있었거든요. 지금은 실패 시 2하락 없습니다. 1하락만 있어요. 그리고 확률은 55% 고정입니다. 그래가지고 스트레이트 되기가 진짜 힘들어요. 이 점 알아두세요. 그리고 실패 시 떨어지는 것도요 1강은 아니야. 2강 때부터 떨어지는 걸로 알아요. 3강 때부터인가? 2강 때부터 맞구나. 이래서 좀 엿같죠? 예, 확률 <laughs> 방금 뭐 했냐? 아니 뭐하냐! 이렇게 돈을 쓰고도 강화를 <laughs> 못 올릴 수도 있고요. 오히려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플참 강화가 진짜 운빨이에요. 10만원 안쪽으로 하면 싸게 먹혔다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일단 요거까지 하면 이분은 3만원째죠? 솔직히 여기서 풀강 아니면 9강까지라도 됐으면 좋겠다. 그럼 진짜 싼 건데. 자, 2강, 3강. 그래, 실패를 그렇게 했으니까 성공 많이 해야지. 아, 3강, 4강, 오케이, 쭉쭉 가자. 5강, 6강, 5. 6강. 어? 45,000원 만에 가냐? 45,000원 만에 가는 거 싸게 먹힌 거야. 그러니까 실패를 낮은 단계에서 했잖아. 낮은 단계에서 실패 많이 해봤자 뭐 상관없잖아. 높은 단계에서 되면 뭐 8강에서 바로 1강까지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. 그 꼬라지 안 나게 초반에 그걸 다 그렇게 엿대버렸다? 괜찮아요. 그리고 이렇게 높은 단계라면 괜히 아플참 다 까지 마요. 한 개씩 까세요. 9강 때부터는 확률 10%로 바뀌어요. 대신 실패 시 떨어지진 않습니다. 어, 뭐야? 어? 아, 진짜? 이제 10% 뚫어야 돼. 10%를 이거 안에 뚫는다면 개이득인데.
4개, 5개, 6개. 딱 깔끔하게 이것까지 하면, 오, 뭐야! 45,000원 만에 됐습니다. 한 개가 좀 아깝긴 한데 고작 한 개네? 아, 한 개 덜 깔걸. 암튼 아플참 풀강 완성했습니다. 근데 이 능력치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아플참 풀강이요, 그렇게까지 능력치가 막 엄청 뛰어난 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. 이래서 후반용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. 그 후반 아니면 후반. 그리고 아플참을 풀강짜리 끼잖아요. 그러면 보조 스킬 쪽, 아이템 스킬 쪽에요, 아이스필드라는 걸 on off 할 수 있습니다. 이 발판이요. 이 점 알아두세요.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.